중기 씨 얘기를 하자면요.
예.
말이 너무 많아요.
송중기 씨가 좀 오지랖이 좀 넓어요.
좋지 않아요, 선생님? 나중에 이런 경지에 오르는 거죠.
나도 대사하고 싶어.
보영이는 가볍습니다.
내려주세요.
깃털 같아요.
이게 날 더 비참하게 만드는 거야.
디브이디에 꼭 실어주세요.
보영이는 너무너무 예뻐요. 진짜 말 그대로.
가장 큰 매력은 얼굴이 제일 작아요. 너무 작아요. 너무 이뻐요, 그래서.
생일 축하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귀여워, 너무 귀여워요.
장영남 선배님은 전 스텝이 다 너무 좋아했어요.
갑자기 뭔 이상한 소리를 내는 거야, 지금.
안녕하세요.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나쁜 남자 유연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실제로 보시니까 그렇게 뭐 못돼 보이진 않죠?
그냥 내가 살면서 된장찌개나 맛있게 끓이면 되지 뭐.
제가 좀 영화 속에서 나쁜 짓 많이 하는데요. 같이 촬영한 저희 스태프분들 어, 저 지태 굉장히 나쁘게 잘 찍어주셔서 감사하고요.
육십팔 이십육 에이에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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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남기사님 편집 잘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장비들 조심하시고.